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김앤배 김봉준 변호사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고액 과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른바 쪽집게 과외라고 하며 시험 문제를 꼭 집어주는 과외의 수강료가 수백, 수천만 원으로 한국에서 고액 과외라는 말이 유행했었습니다. 고액이라는 말을 붙인 것은 서민들의 비난과 풍자적 nuisance를 담고 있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미국은 어떨까요? 고액 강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무일푼 클린턴 전 대통령 부부들, 불과 몇 년 사이에 억만장자로 만든 그 비결이 바로 고액 강연이라는 사실로 드러나면서 워싱턴 정치권과 미국 전역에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가장 유명한 2016년 민주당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차기 대통령입니다. 앞으로 2년간 힐러리의 건강에 이상이 생기지 않는 한 그녀는 대통령이 될 것이 유력합니다. 이른바 soon to be president입니다. 최근 그녀는 힘든 선택들이라는 제목의 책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책을 홍보하기 위해 방송에 출연하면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6월 9일 새 회고록 출판을 앞두고 ABC에 출연했습니다. 일단 힐러리는 2001년 1월 백악관을 떠날 때 빚더미에 올라 앉아 있었고 클린턴과 르윈스키의 비도덕적인 행동에 대한 변호사 비용과 모기지, 딸 첼시의 교육비 등으로 암울하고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이랬던 클린턴 일가의 재산이 지난해 2013년 1억 달러를 돌파, 역대 미국 대통령 중 가장 재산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수백만 달러의 빚더미에서 12년 만에 억만장자가 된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을까요? 클린턴 전 대통령은 퇴임 뒤 나의 인생이라는 회고록을 쓴다며 선인세 1,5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근데 쉴 새 없이 강연에 나서 12년간 544차례 강연을 해 1억 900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또한 힐러리의 강연료는 공정가격이 1시간에 무려, 놀라지 마십시오, 20만 달러입니다. 그러나 주최 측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더 큽니다. 힐러리에게 연설 장소로 올 수 있는 전세 비행기 제공과 비서 4명에 대한 경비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녀를 한번 부르려면 25만 달러에서 30만 달러가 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요즘 논란이 자자한 고액 강연입니다.
이 논란에 딸 첼시까지 가세했습니다. 첼시의 강연료가 시간당 7만 5천 달러. 자, 이 정도 수준의 강연료는 공화당 대선 후보인 제브 부시 전 플로리다 주지사의 강연료 5만 달러보다 많고 국무장관을 지낸 콜린 파월, 매들린 올브라이트 강연료 5만 달러여서 첼시보다 몸값이 떨어집니다. 일가 모두가 동원돼서 20만 달러씩 최대 75만 달러씩 벌어들이는 강연, 아빠, 엄마, 딸까지 모두 강연 한 번으로 미국인들이 1년 벌어들이는 돈보다 5배에서 수십 배나 받는 현실에 어느 누구 하나 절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미국민들이 정치권에 달려들지 못하도록 잘 훈련돼 있다는 말이 있지만 일반인들도 화가 나면 무섭습니다. 그 결과 힐러리의 회고록 힘든 선택이 정말 힘든 선택이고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책 판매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고액 강연은 더 이상 고액 강연이 아니라 황제 강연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이 황제 강연은 로마 시대에나 어울리지 21세기 민주주의 시대와는 걸맞지 않는 것입니다. 정치인 여러분, 제발 서민들에게 좌절케 하지 말고 내일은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바람은 돈과 권력이 아닌 오로지 상식이 통하는 사회인 것입니다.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